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낸스 계정을 만드는 방법을 단계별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바이낸스 점 컴에 들어가서 Sign Up을 클릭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Continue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메일로 육 자리 코드가 전송됩니다. 이메일 받은 편지함을 열고 바이낸스에서 보낸 메일을 찾아보세요. 만약 보이지 않는다면 스팸 메일함도 꼭 확인해보세요. 메일을 열어서 인증 코드를 복사하세요. 바이낸스 화면으로 돌아와서 붙여 넣으세요. 이제 바이낸스 계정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숫자 대문자를 각각 하나 이상 포함해 최소 여덟 자 이상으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Continue를 클릭하세요. 여기서 Yes를 클릭하세요. 다시 한번 Yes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 Referral 아이디 칸에 화면에 보이는 코드를 입력하세요. 영상 설명란에서 복사해 붙여 넣으셔도 됩니다. 이 코드를 입력하면 나중에 바이낸스에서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Next를 클릭해 볼게요. 이제 바이낸스 계정을 사용하려면 신원 인증이 필요합니다. 약 오 분 정도 걸리고 정부 발급 신분증, 아이디 카드, 운전면허증, 여권 등이 필요합니다. 먼저 거주 국가를 선택하세요. 여기서는 절대 Japan을 선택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을 선택하고 Continue를 누르세요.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인증 서류는 지금 사용 중인 컴퓨터로 업로드할 수도 있고 휴대폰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추천합니다. 훨씬 빠르고 간단하거든요. 스마트폰을 꺼내서 카메라 앱을 열고 큐알코드를 스캔하세요. 그 다음 버튼 Open in Chrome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Allow를 클릭하세요. 이제 신분증 앞면 전체가 잘 보이게 찍고 Continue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 뒷면도 찍어서 Continue를 눌러주세요. 다음 단계는 생체 인증입니다. 시작하려면 Continue를 누르세요. 얼굴을 프레임 안에 맞추고 화면에 나오는 안내를 따라하세요. 마지막으로 입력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모든 게 맞다면 Continue를 클릭하세요. 이제 신원 인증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심사가 끝나면 확인 메일을 보내주고 바이낸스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휴대폰에 바이낸스 앱을 설치하고 로그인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정말 빠르고 간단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앱 스토어에 들어가서 바이낸스를 검색하고 다운로드하세요. 다운로드가 끝나면 오픈을 눌러 앱을 실행합니다. 앱에서 알림 권한을 요청하면 허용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유예요.
이제 화면 하단 옵션을 탭하세요. 여기서 화면 하단의 로그인 버튼을 누르세요. 제가 화살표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 회원 가입할 때 사용한 이메일을 입력하고 넥스트 버튼을 누르세요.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이제 바이낸스에서 인증코드를 이메일로 보냈습니다. 메일을 열고 인증코드를 복사해서 입력란에 붙여 넣으세요. 좋아요. 이제 바이낸스 앱에 성공적으로 로그인하셨습니다. 계정이 인증되었는지 확인하려면 Check Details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Verified라고 표시되면 계정이 성공적으로 인증된 겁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자금을 입금하고 비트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길 바라요. 질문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